2주차 데이터 알기입니다. 자, 우리가 이 데이터 알기 부분에서 좀 알아둬야 될 부분이 데이터가 도대체 뭔지 그 부분을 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데이터라고 한다면 요즘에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고 한다면은 이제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정보량, 이 정보량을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소위 말해서 내가 이제 그 스마트폰, 5G 스마트폰을 약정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내가 한 달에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 몇 기가냐. 이럴 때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는 말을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자, 데이터의 어떤 일반적 정의를 살펴보면, 자, 데이터는 일단은 값이에요. 값. 값인데, 이 값은 종류가 이제 숫자가 있을 수 있죠. 숫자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가 될 수도 있고, 이제 기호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이런 값들이 과연 어떻게 해서 얻어질 수 있느냐? 관찰. 그 다음에 측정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수업을 할 때, 이제 출석을 부르고, 자, 오늘 우리 반은 남학생이 몇 명인가? 라고 이제 남학생 손 들어봐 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죠. 그때 이제 제가 남학생의 숫자를 세고, 우리 반은 남학생이 12명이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12명이라고 하는 12라는 값이 있죠. 이게 바로 이제 데이터가 되는 거죠. 제가 손을 들라고 그래서 손 들은 학생을 어떻게 한 거예요? 관찰하고 측정해서 얻은 값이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데이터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가 됩니다. 자, 데이터라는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라는 말이 나오죠. 자, 요거는 이제 인터넷이 이제 발달되면서 이제 나오는 그런 말이에요. 자, 인터넷이 나오면서, 자, 어떻게 돼요? 자동으로 저장이 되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이용하면서 또 어떤 일이 생겼나요? 데이터가 대량으로 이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이제 빅데이터라는 말, 자, 앞에 이제 데이터 앞에 이제 빅이라는 말이 붙었는데, 자, 그럼 이 빅이라는 게 도대체 뭔데? 이 빅이라는 게 좀 크다 이런 뜻이죠. 그럼 이 빅이라는 것은 우리가 내가 사용하는 컴퓨터에서 처리가 불가능할 정도로 큰 양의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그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메모리 32기가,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4테라바이트, 또 내가 들고 다니는 외장형 하드 뭐 2테라, 4테라, 5테라 그 정도 되잖아요. 근데 내가 좀 처리를 해야 될 그 데이터의 양이 만약에 10테라라고 한다면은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내 컴퓨터에서 처리할 수 없는 커다란 양의 데이터가 되는 거죠. 이런 경우 우리는 빅데이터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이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등장. 그래서 바뀐 데이터의 특징이 도대체 뭐냐? 예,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바뀐 데이터의 특징이 뭘까? 일단 규모가 커졌어요. 양이 많아졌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생성 주기가 짧아졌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카톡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요. 그럼 그 카톡 문자 메시지 보내고 걔는 생명이 끝나는 거죠. 더 이상 봅니까? 안 보는 거죠. 자, 이런 거로 이제 생성 주기가 짧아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형태가 다양해졌다. 자, 이거는 우리가 그 데이터를 보낼 때 사용하는 데이터를 이제 보면은 뭐 숫자도 있고 문자도 있고 사진, 그 다음에 그림, 그 다음에 영상, 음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유형, 형태의 그런 데이터들이 이제 생겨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쭉 넘어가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여기 이제 데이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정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지식, 또 세 가지의 그 각각의 정의, 그리고 이 세 개의 그 관계, 이거를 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자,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제가 값이라고 그랬어요. 값인데 이거는 이제 관찰, 그 다음에 어떤 측정, 이걸 통해서 얻은 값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럼 이제 정보는 뭘까요? 일단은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데이터를 뭐를 했다? 정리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정리해서 뭔가를 만든 거예요. 그게 정보입니다. 자, 그럼 지식이 뭐가 되는 거죠? 정보가 쌓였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건 어떻게 돼요? 그 관계가 데이터에서 정보에서 지식으로 갈 때는 점점점 관계가 커지는 거죠. 자, 그 다음 지식 다음에는 없을까요? 있어요. 예, 우리는 이거를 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정보, 지식, 지혜 요 관계를 좀 잘 알아둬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면서 또 이제 통계학이라는 게 얘기가 나와요. 통계학. 이거는 뭐예요? 예, 학문이죠. 예, 통계학은 학문이에요. 이제 뭐를 하는 학문이냐? 예, 수량적 비교, 예, 수량적인 비교. 그 다음에 어떤 사실의 관찰, 그 다음에 처리, 처리하는 방법, 이런 거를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우리 학교에도 통계학과 관련된 학과가 있죠. 빅데이터 학과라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통계학입니다. 그럼 통계학을 쓰는 이유가 뭘까요? 예, 빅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요즘에 나오는 인공지능에서 머신러닝이나 뭐 딥러닝 같은 걸 하기 위해서 통계학이 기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의 표현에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요거 아날로그하고 디지털이에요. 자, 그럼 아날로그하고 디지털이 뭐냐? 아날로그는 뭐고 디지털은 뭐냐? 한마디로 이거는 신호입니다. 신호. 아날로그하고 디지털은 신호인데, 자, 그럼 이게 무슨 신호일까? 전기 신호예요. 전기 신호. 여러분들 컴퓨터는 전기를 먹고 사는 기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기 신호를 이용해서 자, 뭐를 한다? 정보를 전송한다는 얘기죠. 그것이 이제 아날로그 신호가 있고 디지털 신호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최초로 만들어진 컴퓨터, CPU라고 얘기할 수 있는 중앙처리 장치를 무엇으로 만들었다고 알고 있죠? 진공관이죠. 그 진공관은 아날로그예요. 자, 그럼 디지털은 어떻게 되나요? 진공관에서 그 다음 뭐로 만들어져요? 트랜지스터, 그 다음에 IC, LSI, VLSI 이렇게 이제 그 중앙처리 장치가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뒷세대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이것이 이제 그 반도체 형식으로 바뀌어서 디지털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체계로 이제 바뀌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아날로그가 뭐고 디지털이 뭔지 그 차이점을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아날로그라고 한다면 여기는 연속적인 이벤트라는 얘기, 요 말이 중요하고요. 디지털인 경우에는 개별 이벤트라는 얘기예요. 자, 개별 이벤트라고 얘기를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0이냐 1이냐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뭐죠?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0 아니면 1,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이산적인 값의 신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하고 디지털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거 비트, 비트가 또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우리 이제 사람인 경우에는 10진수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럼 이제 컴퓨터는 뭐를 씁니까? 컴퓨터는 이진수, 이진수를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이진수면은 0하고 1이라는 얘기죠. 자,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비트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진수인데 여기 중요한 말이 있어요. 컴퓨터의 내부 자료 표현 방법이라고 돼 있죠. 이진수. 자, 그럼 비트는 뭐다? Binary digit의 약자가 되는 거고요. 정보 표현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0 아니면 1로 이루어져 있고 데이터의 최소 단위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또 상당히 중요한 건데요. 아, 그 다음 요 얘기도 있네요. 전기가 켜져 있는 상태는 0이고 꺼져 있는 상태는 0입니다. 예. 자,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거를 그 전에 한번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많이 틀리게끔 유도를 많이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진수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여기는 지금 컴퓨터의 내부 표현 방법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내부 자료 표현 방법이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거를 뭐라고 이제 한다? 예, 컴퓨터 내부와 외부의 자료 표현 방법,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뭐가 있죠? 정보 표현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또 뭐라고 표현한다? 예, 자료 표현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 이런 식으로 함정을 팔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데이터의 최소 단위인데 이 정보의 최소 단위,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함정을 파면은 여기는 무궁무진하게 문제를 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컴퓨터의 정보 종류. 도대체 뭐가 있을까? 자, 숫자 있어요, 숫자. 예, 숫자. 그 다음에 텍스트가 있고, 그 다음에 오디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가 있고, 영상이 있습니다. 예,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를 분류를 해요. 숫자는 여기 정수. 여러분 정수라고 하면은 양수, 음수, 0이 정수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부동소수라고 나와요. 부동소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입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는 문자고, 오디오는 음성 파일이죠. 소리 파일이죠. 그 다음에 이미지는 사진이나 그림을 얘기하는 거고, 영상은 비디오 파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이 컴퓨터의 정보의 종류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구성 요소가 뭐가 있는지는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나머지 얘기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2차 시에 나와 있는 쭉 올라가서 2주차에 데이터 알기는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